오늘의 장면도입니다. 흑이 둘 차례인데요. 지금 이 바둑에서는 흑이 절대로 놓치면 안되는 급소의 자리가 있습니다. 과연 그곳은 어디일까요? 사실 이 문제는요, 제가 봐도 어? 저기는 꼭 둬야 돼 라는 데가 있어요. 급소는 상변입니다. 여기를 꼭 둬야 돼요. 이쪽에 백이 굉장히 강화됐죠. 여기도 뻗어 있고 여기도 뻗어 있고. 이런 걸 왜 뻗었겠습니까? 그거는 이쪽 상변에 흑 모양의 급소가 남아있기 때문에 공격하려고 이렇게 튼튼하게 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공격하려고 하고 있으면 나도 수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수비를 위해서는 이렇게 지켜놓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지켜놓으면 다음에 흑이 지켰으니까 이제 백은 여기서 할 게 없죠. 그러면 백의 다음 착수는 보통 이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두고 공격. 여기를 먼저 공격하는 건데요. 이렇게 하다가 한 요 정도 교환하고 계속 공격하는 건데, 물론 이 흑돌은 잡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나오면 거의 탈출이 된 거예요. 이거 나와서 끊는 거는 이건 무모합니다. 이쪽 더 손해예요. 이쪽이 다치기 때문에 손해고요. 아, 이렇게 두면 이렇게 하변에 이제 진영을 갖추고 이렇게 두는 건데, 이렇게 진행되면 딱 호각이에요. 백이 유리한 게 처음 덤받아서 유리한 것만큼 유리한 정도, 영 점 이 집 정도. 그러니까 사람의 바둑으로 치면 그냥 오 대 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서로 간의 올바른 수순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그 이렇게 지키고 싶지 않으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어떤 걸 생각하시냐? 일단 그래 내가 비슷하게는 생각해 라고 하고 여기다 두시는 분, 사실 거의 비슷한 의미에 지킨 거잖아요. 약점은 지켜졌습니다. 그러면 지켰으니까 상변에, 예, 여기 지켰으니까 백이 더 할 게 없죠. 그럼 역시 여기를 두는데, 그때 나는 여기 들어가서 실리를 챙기겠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다 높게 간 이유는. 그러면 이제 백도 요걸 하나 들여다보고 여기를 먼저 젖혀서 이런 이득을 받아요. 이쪽을 받는 거는 좀 나중에 이쪽 젖혀온다든가 뻗었을 때의 괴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되고요. 이렇게 받는 건데, 그럼 이렇게 받으면 나중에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치받아서 이 살자고 하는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 한 집이니까요. 이런 뒷맛을 남겨놓고 이렇게 지키는 것으로 백이 아까보다 약간 더 우세합니다. 아, 백이 어, 아까보다 좀 더 두터워졌기 때문에 아까 그냥 지킨 것보다 이 진행은 백이 한 영 점 일이 집 정도 우세합니다. 근데 거의 이 정도면 사람 바둑에서는 오 대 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말고 좀 다른 의도로 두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냐? 나 선수 잡고 하변 먼저 두고 싶어. 이런 분들이 두시는 수가 이런 거예요. 이거를 손 빼고 여기 둘 수는 없잖아요. 여기 콱 밀리니까. 그러면 요건 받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즉 이렇게 흑이, 흑이 다가오면 백을 이렇게 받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올라서고, 이때도 두 점머리를 서로 두드릴 수 있으면 먼저 두드리는 게 중요하죠. 같이 하나 끊어 놓습니다. 그럼 기세로 여기를 딱 늘고 지켜놓으면 여기 뭔가 찝찝하죠. 그러니까 받을 때 나 선수 잡아서 여기 둘래 라는 거예요. 나름 꽤 그 흑이 머리를 쓴 거고 작전을 써서 선수를 잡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같이 뛰어서 공격하면, 물론 이제 흑은 이렇게 와서 얘를 공격하겠지만 이 진행은 그 금방 <laughs> 보여드렸던 것보다 오히려 영 점 일 집 정도 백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정답도보다는 한 영 점 이삼 집 정도 흑이 더 나쁩니다. 근데 역시 이것도 하나의 작전이었고 반집 정도 불리한 거니까 사람의 바둑이라고 생각하면 역시 이것도 오 대 오다. 그러니까 일리가 있는 거죠. 다 즉 상변을 지키는 것, 이쪽을 지키는 거는 괜찮은 작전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방향은 반드시 여기 상변을 지키는 걸 둬야 됩니다. 뭐 이렇게 지킬 수도 있는데 이거 좀 더 후석산도 없고 좀 너무 나약한 의미가 있어서 요 수는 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굴복적이죠. 예, 굴욕적입니다. 자, 그러면 예전에 이제 문제에서 이 등이라고 했던 것, 그러니까 정답 여기 지키지 않았을 때 두 번째라고 한 것은 이게 하변입니다. 얘를 압박하면서 우하귀에 양날개를 펼친 거죠. 굳힘에서 양날개에 얘까지 공격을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이 등이었고 지금 인공지능은 좀 나쁜 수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건 취향으로 봐줄 수가 없습니다. 상변에 급소가 남아있거든요. 그럼 급소, 급소 아까부터 얘기했는데 흑이 좌상귀를 보강하지 않아서 백이 공격한다면 어떤 급소가 있는 거냐? 급소의 자리는 이곳입니다. 이 급소를 모르시면 말짱 꽝이에요. 야, 여기다 뒀을 때 흑의 응수는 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밑으로 받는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선수 잡기 위해서 두는 수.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면 이제 손 빼고 이제 딴 데 둘 수 있죠. 이렇게 두는 수도 있고요. 또 그냥 이렇게 후수를 잡고, 그러니까 이렇게 둬서 좀 손해를 크게 각오하고 역시 선수 잡겠다. 그런 수도 있고, 정수는 여기에서 이렇게 젖히는 겁니다. 이게 젖히는 게 정수인데요. 치받아서 끊어오는 거죠. 이렇게. 이때 늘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가만히 끊습니다. 이게 이제 강수기는 한데요. 그때 이제 흑이 요거 단수 치고, 요거 단수 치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막습니다. 그럼 이거 잡아야죠. 잡을 때 여기. 이게 흑의 최선의 응수예요. 흑의 입장에서 최선의 응수기는 합니다. 근데 이렇게 밀고 빠져서 이 흑대마가 아직 덜, 덜 살았어요. 물론 요거 한 점 따먹으면 살아있죠. 넘어가는 것도 있고. 근데 넘어간다는 얘기 빵 때리면 줘야 된다는 얘기고. 그렇지만 그거는 좀 그렇고, 얘를 어떻게 상변을 공격하면서 득을 봐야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돌은 좀 가볍고요. 여기에 백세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행은 백의 승률이 거의 한 육십삼 퍼센트, 집으로도 일 점 칠 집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앞에 그 그냥 상변을 보강한 거에 비해서 이 수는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한 집 반이라도 나쁩니다. 그래서 이거는 취향으로 볼 수가 없고요. 상변의 요철을 놓친 실착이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이 등이에요. 그럼 나머지는 더 나쁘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 그럼 나머지 또 어떤 수들 있나? 예, 그런 것 또 한번 보기 전에요. 이 흑이, 흑이 일로 잘못 뒀는데 백이 응징을 잘못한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 여기를 응징한다고 생각하실 때 가장 첫 번째로 잘못하는 그 선입견을 갖고 있는 게 이 젖히는 수예요. 젖히면 이렇게 받을 때 똑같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흑이 젖혀오면요 이렇게 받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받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넘어가 버려요. 이렇게 되면은 별게 없습니다. 백이. 오히려 흑이 좋아요. 여기서 이제 가장 백의 최선은 이쪽을 끊는 건데요. 혹시 이쪽을 끊으면 이거 잡아버립니다. 이렇게 돼서 구수잖아요. 이것도 나중에 넘어가는 것도 있어서 이 빵 따냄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꽤 좋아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승률에 한 바둑단 세 집 이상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끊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끊는 게 최선인데요. 역시 흑은 끊는 쪽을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단수 치고 이렇게 되는 건데요. 여기서 백의 최선은 여기 안 건드리고 그냥 여기 두는 게 최선이에요. 아니면 이렇게 한 칸 뛰던가. 여기를 안 건드리고 두는 게 최선입니다. 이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백의 승률에 한 한 집, 한 집 정도 불리하나? 그 정도. 조금 나빠요, 백이. 그래도 안 건드리는 게 그나마 최선입니다. 이거를 여기에서 이렇게 나와서 계속해서 두는 건 두면 둘수록 손해예요. 여기 두면 그나마 이렇게 나와서 끊고 이렇게 될 때 이게 그나마 최선이긴 합니다. 여기 세력을 쌓았고. 근데 이제 실리가 커서 역시 흑이 좋은데 이거를 이렇게까지도 안 두고 악착같이 이 두 점을 살리겠다 하고 이렇게 나오면 나올 때 벌써 살릴 수 없음을 느끼시죠. 여기서 살리겠다고 이것까지 다 하시면 역시 못 살리죠. 이게 그래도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왜냐하면 최악은 요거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끊는 건데요. 요거는 요 백돌이 살아와요. 왜냐하면 여기 끊을 때 아까처럼 그 어느 쪽을 버리고 둘 수가 없기 때문에 대, 그 살아올 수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돼서 요 석점을 잡을 때 여기를 밀고 이렇게 되면 이 백돌이 흑한테 포위당해서 이거는 흑이 한 승률 한 칠십, 한 팔 퍼센트? 삼 점 칠 집 이 정도나 좋아요. 그러니까 이건 백이 너무 망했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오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잘못된 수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요거 하나만 해놓고 손 빼는 게 그나마 좀 나은 거고요. 자, 그래서 아까 이 등이라고 했던 이런 수는 별로 안 좋다. 이 급소를 당하면 안 좋다라는 건 이제 아셨을 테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더 다른 거 보시면 이렇게 두시는 분들도 많죠. 이것도 꽤 좋아 보이는 자리잖아요. 왜냐하면 손을 빼면 이쪽을 둬서 맛보기를 뭐 하면서 하겠다는 건데, 역시 여기 급소를 당하면 안 좋습니다. 다만 이제 이때는 흑도 선수를 잡겠다는 거였으니까 이거 하나 해놓고요. 그리고서는 여기를 둬서 이쪽을 받아주면 이렇게 공격하겠다. 이게 요즘은 이렇게 둡니다. 근데 백이 그냥 이렇게 하변을 차지하고 요걸 두면 그냥 막아버려요. 그러면 이제 흑도 여기 끊기면 크, 크니까 이렇게 지킬 텐데, 여기를 이렇게 둬서 요 하변을 정리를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중앙을 이렇게 띄워놓으면 중앙이 어느 정도 봉쇄가 됐죠. 그리고 백의 상변 흑 백집도 꽤 커서 이거는 흑이 세 집 이상 나빠요. 승률도 칠십오 대 이십오 정도. 백의 승률이 칠십오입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한 칸 뛰는 거는 그닥 좋은 수라고 볼 수 없어요. 왜냐하면 다음에 백이 입구자 가고 젖혀 이으면 여기 안에서 살지를 못합니다. 결국 바깥으로 비벼 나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과정이 괴로운 거죠. 나오다가 세력을 더 허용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런 건 안 되는 거고, 이런 거. 먼저 공격하는 겁니다. 여기 오기 전에 먼저 하는 거예요. 물론 백은 여기 둘 수도 있는데 이쪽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거 해놓고 뛰면 이쪽 두 점이 고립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싫으면 여기 지켜야 되는데 요걸 하고 여기 두면 이제 받아야 되거든요. 아까처럼 손을 뺄 수가 없어요, 백이. 그러면 여기를 받을 때 그때 나는 뭐 이런 자리 또는 한 칸 뛴다든지 여기 둔다든지 하는 것을 두겠다. 나름 꽤 머리를 많이 쓴 작전인데요. 예, 혼자만의 들기가 이제 컸죠. 이게 한, 한 집 정도 흑이 불리합니다. 사십일 퍼센트 정도 승률, 오십구 대 사십일. 그러니까 이, 이렇게 많이 머리를 썼는데 상변 백진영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흑이 별로 좋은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지키는 것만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는 음, 뭐 선수를 잡아서 어떻게 해보려고 여러 가지 수단을 부리는 것보다는 솔직하게 지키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백한테 이런 공격을 당해도 한 점 단곤마기 때문에 나머지 흑돌들은 다 튼튼하잖아요. 불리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진행이 되면 서로 간에 오 대 오다. 오늘 급소자리 이런 형태에서는 여기 꼭 지켜야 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